내일 갔다 오면
네, 안녕하세요. 수염쟁이입니다. 오늘은 일단 차량 업데이트를 위해서 한번 가고 있는데요. 휴일이라서 아이들과 함께 좀 놀아주면서 업데이트를 해보겠습니다.
Go!
네, 일단은 지금 22.4.5.5가 원래 나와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지금 5.3이 받아져 있고요. 일단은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해서 지금 설치하는 걸로 하고, 그리고 다녀와서 한번 리뷰를 해보겠습니다. 네, 지금 설치 중인 게 앱에서 보여지고요. 지금 같은 경우는 이게 LTE 버전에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 지금 앱 접속이 잘 안되는 현상이 좀 발생되고 있어요. 자, 일단 워셔액이 좀 부족해가지고 워셔액 좀 넣을게요.
나도 듣고 싶어. 나도.
주행이 끝났고, 이거 문 닫으실 때 요즘에 초보자분들이 많으니까 알려드릴게요. 여기 잠깐 찍어주세요. 이렇게 한 손으로 하시면은 눌러질 수가 있어가지고 여기 양쪽으로 이렇게 잡으셔가지고 딸깍 소리 나면은 프렁크가 닫힙니다. 네, 일단 업데이트 하면서 업데이트를 잘 어떻게 하는지를 모르시는 분들이 계셔서 제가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. 일단 여기 앱을 여시고요. 앱을 여시고 나면은 아마 여기 업데이트가 완료되어 있으면 버튼만 누르시면은 업데이트를 하실 수 있고, 약 한 25분 정도 업데이트하는 시간이 걸립니다. 그래서 요걸 하기 전에 일단은 테더링을 좀 해줘야 되는데 그거를 알려드릴게요.
자, 일단 여기 와이파이를 키셔서 개인용 핫스팟을 연결하세요. 그래서 연결을 켜 두신 다음에 여기 이쪽 액정 보시면은 모니터 쪽에 이쪽에 보시면 LTE가 나와 있고, 여기 보시면은 저 같은 경우는 아이폰 13 프로가 이제 연결이 돼 있고요.
그럼 거기 앉아도 돼? 아니.
와이파이 설정을 하셔가지고 여기 네트워크 추가를 하시면 됩니다. 네트워크 추가하시면 그 개인용 핫스팟을 하셨을 때 이렇게 떠요. 그래서 뜨시면은 클릭을 하시고 여기 그 비밀번호를 넣어 주시면은 바로 이제 계정이 등록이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로그인 하듯이 진행을 해주시면 이쪽에 LTE던 게 이제 와이파이로 뜨고요. 이렇게 놔두면 이제 소프트웨어가 알아서 업데이트가 됩니다. 지금 저 같은 경우는 2022.4.5.3인데 지금 4.5.5까지 나와 있고요. 5.5는 뭔지 모르겠지만 지금 오류가 나서인지 테슬라에서 다시 뭐 회수했다라는 뭐 그런 얘기들이 들리고 있어요. 그래서 일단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, 제가 알고 있는 정보로 확인했을 때는 4.5.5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지금 5.3 같은 경우는 이렇게 뭐 회생제동 부분이라든지 뭐 colorize, 클립 저장 요거 같은 경우는 그 전에 버전도 요거여서 뭐 별로 바뀐 것 같진 않고, 5.5 같은 경우는 제가 알기로는 지금 이쪽에 그 내부 카메라에 대한 동의 여부를 체크하는 부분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그거를 지금 그 동의를 받고 있는 것 같고, 그 동의를 했을 때 또 뭐 오토파일럿이 안 된다거나 하는 그런 상황들이 있다고 하거든요. 그거를 잠깐 보시면 여기 보시면은 이쪽에 여기 구멍 하나 있죠. 요 구멍이 앞에 카메라입니다. 이 내부 카메라여 가지고 미국 같은 경우는 요거를 이제 사생활 침해를 한다고 이제 생각을 하기 때문에 요거를 가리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그래서 요게 가리는 뭐 키트 같은 것들도 있는데 요거에 대한 이제 동의를 받아서 데이터 수집을 하는 것 같고, 그 데이터 수집을 했을 때 이제 뭐 말은 이런 게 있더라고요. 뭐 차량을 가다가 만약 이렇게 졸아요. 졸거나 이렇게 하게 되면은 그거를 인식을 해서 뭐 차가 자동으로 뭐 오토파일럿을 해준다거나 아니면은 뭐 경고음을 해준다거나 뭐 그런 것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런 데이터를 수집해서 뭐 FSD, 뭐 베타라든지 이런 것들을 이제 진행하려고 하고 있는 것 같고, FSD 같은 경우도 지금 저희 같은 경우는 한 900 904만원 정도 하죠. 904만원 정도 하는데 미국 같은 경우는 지금 베타가 진행되면서 한 1400만원 정도 한다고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 부분이 좀 개선이 되면서 할 것 같은데 지금 같은 경우는 좀 오류가 있어 보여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4.5.3에서 업데이트를 마감을 했고요. 4.5.5가 이렇게 생기면 한번 다시 한번 리뷰를 해드릴 거고, 오늘은 요 그 업데이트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. 그리고 5.5 버전이 생기게 되면 제가 한번 주행을 하면서 뭐가 문제가 있는지 확인한 다음에 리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 이 시간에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
안녕.